누구야 그 이- 우리나라 최고의 재즈싱어 누구지?
아, 그, 저, 박성현, 박성현, 그, 야누스.
어, 야누스.
야누스.
네.
아, 그 옛- 옛날 사람 그 모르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근데 선생님하고 여기 선생님하고는 차이가 지금 아들뻘 아들뻘 차이가 나는데도 뭐 말이 통하네요.
뭐 아들 뻘 차이가 날까? 어, 제가 지금 칠십, 그- 내가 그럼 열다섯 살에 나면은 아들 뻘이지.
저는 칠십이에요, 칠십.
열다섯 살이면.
팔십오, 팔십오 세시.
아, 그, 그렇게 젊으세요?
<laughs> 피부 좀 보세요.
예.
<laughs> 선생님 뭐 피부.
와, 역시 조, 좋은 소- 곳에 사시니까.
아, 요새 뭐, 뭐 바르세요?
아니요.
그러니까, 어우, 저희는 한 다섯 살 정도 <laughs> 연배를 위로만 봤어요.
옛날엔 대성리에서 그 뭐 하실 때 혹시 관여하셨, 대성리에서 그 뭐 전예술 쪽이나 해프닝 같은 거,
이야, 팔십, 팔십 안 보여요.
대성리 쪽이었나? 어서웍 했을 때 김고림 씨가 이, 안, 잔디밭 태우는 거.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예, 예, 대성리 쪽 어디라고 알고 있는데.
예.
어, 오시다가 그 얘기를 하셨구나.
그래 하도 오래돼서 예, 장, 예, 장소는 잊어먹었어.
행예술 쪽이나 뭐 이런 쪽. 예, 예.
어, 잔디밭에서 뭐 하셨어요?
행예술 같은 거.
아, 불, 이 삼각형, 물, 어? 물로 경계선 만들어 놓고 그대로 태우면은 그, 어? 삼각형 뭐 이게 나오잖아. 형, 형태가.
예, 어,
근데 여기 들어오신 지가 꽤 오래되시,
와, 지금 이십 년 돼.
야, 참,
이십 년. 예. 연세가 있으시니까. 그럼 육십, 육십오 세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단하죠. 뭐, 대충, 환갑, 예, 환갑 지나서.
어, 뭐, 그, 그렇게, 그렇게 거좀 됐지. 어, 육십, 하여튼 육십육 세인가.
예. 그럼 저도 아직 희망 있네요. 제가 육십사니까 아직 이 년, 이 년 남았네요.
아, 당연하지. 어, 그럼 희망 없앴어?
예. 시, 저는, 아니, 저는 아직 시작도 못 했는데.
오히려 이런 베이스 기반이 있으신 분들하고 연, 인맥이 있다는 건 굉장히 소프트웨어적으로 좋은 거예요.
아니, 저는, 저는 그러니까 인맥 있는 분들만 끌고 다니잖아요. 여기 선- 감독님이, 감독님이 앞장서면 뒤에 그냥 백 미터 주르륵 줄
어, 아,
아유, 뭐 너무 치우치지
서고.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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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시구나.
마시고. 예,
아, 그런 인맥 없으면 오늘도 쫑 치야 되는데. <laughs> 잘 살려놔야 돼. 이, 저기, 이 산에끼 줄이라도 잘 어떻게 침발, 침발러 가지고 이렇게 좀.
예. 아, 근데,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저, 이 사람이 답이라는 생각은 늘 하고 살았어요. 그리고 상상대로 된다는 생각은 제가 늘 하고 살았어요.
예,
아무리 없을 적에도. 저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나도 가수가 되고 싶고, 나도 배우가 되고 싶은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연예계 쪽으로.
예,
근데 비틀즈라는 이제 그룹을 이제 뭐 저보다 연보했으니까 저보다 먼저 비틀즈를 알았겠지만 제가 중학교를 육십구 년에 뺑뺑이로 들어갔거든요.
예,
맨날 남진 나훈아 듣다가 오, 중학교에 가면서 팝송을 딱 들었는데 그게 비틀즈 음악인데 야, 이런 음악이 다 있네.
예. <laughs>
그래서 비틀즈도 유명하지만 이 비틀즈를 움직이는 매니저가 누구야? 어,
아,
어, 그때부터?
그게 관심이 있었던 거예요.
야, 그거는, 그거는.
그래서 월간 팝송에 보니까 브라이언 앱스타인이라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야, 이 사람 너무 멋있다. 비틀즈의 네 명을 움직이는 이 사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래서 나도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락그룹을 한번 만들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락그룹 부활을 제가 만든 거예요.
예, 아,
그래서 김태원, 이승철, 뭐 김종서 뭐 이런 어, 아이들을 제가 서른 살 때, 걔들 스무 살 때 만들어서 했고, 그래서 그 상상대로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제 이 책에는 나오지만 저도 가수 민혜경의 오빠지만 이거 하늘 높이 날다가 뚝 떨어져 가지고 나이 어린 어, 열 살짜리 아들을 데리고 외인구단처럼, 그리고 프로골퍼를 만들겠다고 해서 지금 프로골퍼를 만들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상상대로 됐어요.
예,
그래서 희망을 잃지 않고 불씨를 키워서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아이디어나 이벤트나 기획으로, 그다음에 페이스북에서 이런 글을 옮겼어요.
예,
그래서 아, 나도 책을 하나 만들고 싶다 그랬더니 어느 출판 사장님이 내 책을 만들어 주셨어요.
예, 예.
그래서 세 가지의 상상이 다 이루어졌어요.
아, 예. 나 축하합니다.
어, 지금은 예, 지금은 이제 아, 내가 이제 돈을 벌어야겠다. 나이가 이제 육십구 세인데, 육십팔 세인데, 오십육 년생이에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 삼 년, 사 년 안에 돈을 벌어서 좀 좋은 일 좀 해야 되겠다.
네,
음악하는 사람들, 미술하는 사람들, 뭐 스포츠, 어, 어려운 사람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좋은 우리 또 한 대표님들 만나고, 예,
그 감독님 잠깐만 여기서요. 그 칠십 언저리에서 돈을 버는 방법을 선생님한테 한 수 배우세요.
예.
예, 여기서부터는 선생님 이야기가 들어가야 돼요.
글쎄, 오히려, 오히려 거꾸로 내가 이제 배워야 되고,
예, 여기, 여기서부터는 선생님 이야기가 들어가야.
어, 난, 나는 돈 번 적이 없어요.
예.
이게 다 제, 제 눈엔 돈으로 보이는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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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은 이 젊었을 때 참 많이 고생했죠.
<laughs> 예.
그래, 어, 나도 이, 그, 그 명동에서 부티크 할 때는, 어?
어,
야, 내 친구 애들이 그랬거든. 야, 너는, 어? 얼마든지 돈 벌 수 있는 그, 어?
환경이
잠깐만요.
거기까지 와 있는,
선생님께서
까지 하셨구나.
예, 패션 하다가 그때 이제 홍대 친구들 이제 만나가지고, 예, 어, 그 전예술 한다고 맨발로 다니고 장발로 다니고 뒤- 뒤로 제펴 들어가고 저로 제펴 들어가고, 어?
일찍 하셨네. 일찍 하셨네. 그렇죠.
그, 그, 그렇게 세,
성함이 어떻게 되지?
손일, 손일광 선생님.
세상을 보냈죠. 세상을 보냈는데 뭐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안 해요. 이 내가 하고 싶은 거 눈치 안 보고 한 것뿐이지, 어, 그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닌데, 어, 요새 와서는 이제 조, 조금 조명을 받는 건 남들이 안 했는데 했다. 기본적인 거 하나. <laughs> 두 번째, 그때 군사정권에서 그렇게 어, 못하게 못하게 어, 했어도 어, 했, 했다는 거는 세계적으로 어, 이 아트 이 집단을 국가에서 못하게 한 경우가 없었는데 바로
하실 때는 다, 예, 했어도, 어, 어, 했다는 거. 오늘 또 우리 한 대표님 덕분에 우리 또 선배님, 인생 선배님이고 형님이시고 선생님이신데 이렇게 오늘 만난 게 저한테는 재산이에요. 사실은.
아니 아니
예,
그럼요, 그럼요.
뭐 아니 그걸 받는 내가 지금 편해요.
예, 정말 재산이에요. 예. 어, 정말.
마음이 편한 거는 내가 하려고 하는 얘기 다 해주시니까 뭐 난 가만히 앉아 있어도 되잖아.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라는 얘기예요.
<laughs> 아니, 지금 얘기한 것처럼 우리 저 백남준 선배 제가 옛날에 편지 받았을 때, 예, 예,
아니, 예. 백남준 선생님. 제가 유일한 저희 조상님이십니다. 어르신입니다.
예, 음악이니까, 예,
그렇죠.
어, 백, 백신에.
자, 예,
예, 존 케이지하고 막 때려 부시고 막 나는 영광이죠.
예, 예,
우리 집안의
아니, 아니, 같은
그,
가문이고.
백가잖아.
예, 하나예요.
그때 이, 이 작곡 공부했어요. 작곡 공부하러 베를린에 있었는데 우리하고 이제 편지 연락을 했어요.
예, 예. 아유,
근데 우리 이 우리 멤버가 이제 뭐 다섯 명이었는데 나, 구림이, 정강자, 강태수 또 어, 하나 누구야?
아유, 대단한 존경하십니다. 예, 예, 예. 아이, 전설을 제가 아련했습니다.
하여튼 다섯 명이었어요. 예.
전설을.
그, 음, 그랬는데 주소지가 가지고 항시 모이는 그 명동 우리 가게에서 모이니까 우리 어, 나한테 이제 편지 주소가 돼서 내가 이제 그 편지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가지고 있으면 이게 꽤 나갈 거예요.
아유, 참. 예. 그렇죠. 예. <laughs> 수집품으로.
어, 근데 문제는 그 편지에서 머리를 참 몇 번 맞았죠.
예.
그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편지 내용을 이렇게 보면은 어, 에이포 용지에다가 다 사선을 그려놓고 그 밑에다가 이 선배님이 뭐라고 썼겠어요? 내 감정은 오선지 안에 구겨놓을 수 없다. 아, 그 얘기예요.
그렇죠. 다 표현할 수 없는 거죠.
예. 난 죽을 때까지 그거 뭐 편지 없어도 되는 사람이에요. 안 잊어먹어. 어?
그렇죠.
잊어먹을래? 잊어먹을 수가 없잖아요.
내 생각을 오선지 안에 구겨놓을 수 없, 내 감정을.
어. 내 감정을 어떻게 오선지 안에 구겨놓느냐 이 얘기예요. 구, 국어가 한 어, 백선지면 몰라? 음. 그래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왜 오선지를 했을까?
그렇지.
어. 그 손가락이 다섯이니까. 이건 제 얘기예요. 그래 어, 음표 예, 치기 어, 쉽게 어, 그러다가 어, 가끔 육, 육손이 태어나니까 밑에 선 하나도 필요하구나. 그냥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죠. 예. 그리고 조금 전에 하신 말씀 중에 어, 그림 그리는 사람, 음악하는 사람 다 똑같아요.
그렇죠.
또 이 그 조금 한번 조금 크게 얘기하면 남한테 배려하는 어, 그, 그거가 똑같다는 얘기죠.
어, 원리는,
그러니까 아름다운 어, 모양으로 아름다운 소리로 이 남한테 배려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근데 그 그걸 구태여 따진다면은 이 상전이라고 상전이, 예?
내용은 똑같아도 모양이 틀립니다. 아, 그 얘기는 어, 물을 생각해 보면 물은 영 도 밑에서 고체가 돼요. 영 도에서 백 도 사이에는 액체가 돼요. 백 도 넘으면 기체가 돼요. 그런데 기본적인 거는 물이다. 그래서 글을 쓰나 어? 그림을 그리나 다 그 안에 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은 어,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네.
손일광 선생님한테 한 삼십 분 저쪽에 그 작품 앞에서 철학 강의를 듣고 엄청난 깨달음을 받았거든요.
음.
근데 그 깨달음을 다음 기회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살아있으신 예, 철학이시죠. 음. 알겠습니다.